나이가 들게 되면은요, 암보다도 걱정이 되는 질환이 있죠. 치매인데요. 우리나라 노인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질병으로요, 치매가 걱정이 되시는 60세 이상 어르신은요, 보건소에서 운영하는 치매 지원센터를 이용해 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보건소 치매 서비스는요, 각 지역의 보건소 내에 치매 안심센터에서 제공되어지고 있는데요. 만 60세 이상 어르신 등은요, 무료로 치매 선별 검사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치매가 의심되는 경우에는 정밀 검사도 지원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치매 예방 교육이라든지 치매 환자나 가족을 위한 상담도 가능하고요. 사례 관리라든지 인지 재활 프로그램 등 치매 통합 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필요에 따라서 협약 병원 연계를 통해서요, 진단이라든지 감별, 검사까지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주요 서비스 내용으로는요, 치매 조기 검진, 정밀 검사 지원, 치매 환자 관리, 치매 예방 교육, 인지 재활 프로그램 등이 있습니다.